이것은 아름다운 숲입니다. 오늘을 키워낸 수천 년의 뿌리와 내일로 가는 길을 품은 역사라는 이름의 울창한 숲이죠. 누구나 자유롭게 누리고 더 나은 삶을 위해 활용할 수 있도록 우리는 이 숲을 가꾸어 날마다 더 넓혀갑니다. 그렇게 미래를 준비해갑니다. 과거를 살피고 미래를 준비하는 대한민국 대표 사료 편찬 기관 국사편찬위원회의 이야기입니다. 흩어진 역사의 흔적을 찾아 떠나는 장대한 여정. 1946년 시작된 우리의 여정은 지금까지 한순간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발견되기를 기다리는 소중한 사료를 찾아 지역에서 세계까지 쉼없이 나아가고 있죠. 그렇게 만난 사료들이 역사적 진실을 이야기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사료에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지나간 기억과 남겨진 기록을 오늘의 생각으로 거듭나게 하고 우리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지식과 지혜의 원천으로 만들어가죠. 역사에 흩어진 점들을 잇고 삶을 위한 통찰을 찾아가는 대한민국의 사료 편찬 전문기관. 우리는 오늘도 국민과 함께 역사를 향해 나아갑니다. 그렇게 어제와 오늘을 미래로 연결하기 위해 끝없는 도전을 이어가죠. 인간의 역사를 집대성하고 삶의 지혜를 활자로 정리하는 일. 오랜 시간 축적해온 방대한 사료를 디지털 시대에 맞게 정보화하는 일. 그 모든 일엔 우리 국민이 역사를 흥미롭게 마주하고 역사 연구의 든든한 동반자로 자리하기 위한 우리의 소망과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역사가 오늘의 모든 삶에 연결되어 있고 역사에 대한 통찰력이 더 나은 미래의 원동력이라는 신념을 우리는 계속 증명해 갈 겁니다.
역사로부터 무한한 가치를 이끌어내 국민의 오늘과 내일을 더 풍성하게 채워나갈 것입니다. 오늘 모두와 함께하는 이곳이 새로운 역사의 시작점이기에 더 넓게, 더 새롭게, 더 큰 세상과 소통하며 우리의 여정을 이어갈 것입니다. 국민과 함께 미래로 향하는 아름다운 역사의 숲. 국사편찬위원회.